여기 이쪽 조심. 피들 조심. 어, 피들 저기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쓰는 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이게 지금 우추 최대 활용이었다 방금. 야, 진짜 내가 쓰고 있지만서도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이 스킬이다. 맞추는 거 하나는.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당. 다이브 박아도 되겠는디? 어래? 대포를 안 먹고 이로 긁겠다 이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이지만 침묵이 있어서 대응하기 어렵다. 저도 사람인지라 쫄려서 제드 상대로는 그냥 아니, 루덴? 루덴 가고 조냐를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난 쫄보인가? 아니, 난 쫄보가 아니다. 보러 간다. 루덴 우추 조냐 한번 가보죠. 오? 까빠빠빠빠.
적을
크아.
제압되었습니다.
궁인우 야발. 그그그그그. 에? 뭐가 돌아왔는데? 오씨 미친. 이속 뭐야 저거. 야, 우추는 제가 가야겠다. 어라? 제드 탑이니까 일단 사 대오 싸움이긴 한데 이거. 얘를 잡자. 기울어진 쉬바나를 잡자. 가자 뽀삐야. 아, 이거 각이다. 이거 이거 지금이 기회다. 지금 말고 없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맛있다. 이러면 또 캐리의 짐을 짊어져야겠구만. 근데 확실히 난입처럼 확 빨라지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우추가 막 엄청 티가 나진 않는다. 우, 난입도 그렇고 이전 우추도 그렇고 딱 그냥 타다닥 때리면은 바로 강화됐었는데 이건 지금 그런 개념이 아니어서 약간 그 롤체 구인수 마냥 좀 예열 시간이 긴데? 타다닥 안 되는 게 은근히 귀찮네. <laughs> 아이씨, 뽀삐가 쫓아와요. 그맨 잡자, 그맨 잡자, 그맨 잡자. 여기 이쪽 조심, 피들 조심. 어, 피들 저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쓰는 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이게 지금 우추 최대 활용이었다 방금. 확실히 빅토르는 잘 어울리네. 만화가 좀 감당이 안 되긴 하는데 이 컨셉으로 갈 거면은 막템도 그냥 적당한 교전용으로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리치베인도 괜찮고 뭐 잡아도 괜찮고. 가라 가렌, 저 가서 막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둘이 막을 수 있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둘이 막을 수만 있다면. 어, 베이 카이사 그만. 유후. 야, 확실히 확실히 리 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어라. 어차피 지속싸움 할 거면은 라일라이도 나쁘진 않겠다. 근데 이렇게 되면 딜이 없어가지고 괜찮을라나 모르겠네요. 블루 없으면 절대 싸움 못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딜 약한 거 봐. 아무리 봐도 빌드를 잘못 짰다는 게 확 느껴지는구만. 이소가 날 살려라!
학살 중입니다.
오! 이속과 소가 날 살렸다. 라일라이 체력이 한번 살리긴 했다잉. 안돼 얘들아.
전장의 화신.
딜을 뽑으려면 결국 리베나 그불 가도 될 듯? 이 정도면? 빌드가 좀 이상하게 짜이긴 했는데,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내가 지금 딜탱을 다 해야 하니까 혼자서 약간 탱을 섞을 수밖에 없네.
전설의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드르륵. 어니! 이게 살았어? 쌍탑을 지켜라 얘들아. 이 자식! 내 이럴 줄 알았지. 내 니놈이 그럴 줄 알았지. 아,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블루? 괜찮나? 고마워 소야. 아니 근데
아군이
당신이 그렇게 세? 당신 그렇게 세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블루는 갔지만 그래도 세 명의 목과 함께 갔다면 괜찮지 않을까요? 키랏! 이속을 진짜 메인으로 할 거면 리치베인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될까 지금 내가? 그불을 가면은 체력이 그래도 이천팔백이라는 좀 안정적인 수치가 되긴 하거든요? 솔직히 이성은 그불이라 하고 있음. 체력 때문에. 제라스처럼 아예 뒤에서 싸웠으면은 라중모를 갔을 텐데 그건 또 아니다 보니까. 어이구, 어디다 쏘니? 그래서 바로 나가는 겁니다. 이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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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먹은 애들을 다 죽인단 마인드로 가자. 그리고 용을 먹자. 이게 문제가 딱 하나 있다면 그 외엔 이제 텔 타고 top 뛰는 건데 배제합시다. 그건 모든 걸 다 막을 순 없는 거니까.
억제기가
<laughs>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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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쫓아냈어. 그웬만 조심하면 돼. 그웬만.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뭔가 카이사가 돌진하는 걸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
당했습니다.
카이사 이씨! 욕먹자니까 돌진을 하고 있어 이씨. 오케이 지지.
패배.
이야. 우추 괜찮네 빅토르는 확실히.